안녕하세요. 돈을 부르는 TV 차길재입니다. 다음 주를 대비해서 주식 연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월 중순부터 시작해가지고 금요일, 그저께 금요일까지 그야말로 줄기차게 주도주들은 상당한 시세를 내면서 올라왔는데, 아마 주도주에 올라타신 분들은 적어도 투자금에서 한 50% 정도는 수익 보셨을 거고, 그렇지 못한 분들은 뭐 장이 지수 밴드가 자체가 왔다 갔다 그냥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 별 볼일 없이 체감적으로 별 볼일 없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아마 철저하게 그 양분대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도 한동안 그렇게 되리라고 봅니다. 한동안 그래 되기 때문에 이게 가는 놈이 간다고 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아마 올해 장은 조짐이 그런 쪽으로 가리라 이렇게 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소재주 이쪽 배터리 주식에 한 60% 정도 담그고, 그 외에 반도체라든지 뭐 AI라든지 뭐 로봇도 많이 올라왔지만은 실질적으로 지금 들불처럼 퍼져가지고 반도체로 옮겨 붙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나머지 한 40% 정도는 반도체 이런 걸 해도 상당히 괜찮겠다. 그리고 소재주는 우리가 아는 소재주들은 거의 뭐 한 더블 정도 가까이 뭐 평균적으로 올라와 버렸고, 반도체 주식도 선두주자들은 거진 금년 한 1월 중순부터 시작해가지고 벌써 한 더블 정도 올라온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. 선두주자들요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심지어 그 리튬자 붙은 이 리튬이 뭔지 뭐 정확하게 뭐 솔직히 뭐 공부를 해도 뭔지 모르겠어요. 난 전 삼각인지 네모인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리튬자만 붙었다 그러면은 그야말로 끝없이 올라가는 거 아마 보셨을 겁니다. 그 어제 그저께 이렇게 보면서 강원 에너지라 하는 이놈, 그것도 뭐 자회사가 뭐 리튬자 붙었는데 1,500원짜리가 한 2, 3년 전에 28,000원이니까 이게 몇 배 올라간 겁니까? 1,500원짜리가 28,000원. 그걸 뭐 그렇게 대단한 회사입니까? 그리고 금양이라는 그런 회사 뭐 몇 조가 됐죠? 몇 조가. 이게 시가총액이 몇 조가 돼버렸습니다. 진짜 별거 몇천 원짜리였는데. 그리고 뭐 하이드로 리튬, 뭐 어반 리튬 샀는 리튬자 뭐 붙었다 하면 그 10배는 문제없이 10배, 20배씩 지금 올라가 있는 중입니다. 이건 저 눈에는 정말 그저 그런 회사, 뭐 크게 실체도 없고 뭐 그런데 리튬이 뭔지 모르지만은 그야말로 리튬 무슨 뭘 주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그 전에 보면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시대 영주들 그거 삼보 컴퓨터 같은 거, 컴퓨터 시대가 딱 도래하니까 그게 막 1등을 날라가가지고 그렇게 대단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아무것도 없고, 한국 이동통신, 그게 삐삐라든지 이동통신이 그냥 뭐 휴대폰 넣어가지고 그게 뭐 난리 치지 않습니까? 그게 저 SK텔레콤, 지금 SK텔레콤 뭐 지금 보면은 뭐 그냥 그런 회사입니까 사실은. 그러니까 이 결과 리튬이다 뭐다 지금 배터리다 이것도 몇 개 회사만 이제 차후에 5년 10년 지나고 나면은 남고 그 외에는 뭐 아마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회사도 수두룩하게 노리라고 봅니다. 정초하고 지금 한마디가 그냥 제가 1분기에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한마디가 끝났다 이래 봅니다. 저번 주로 한마디가 끝나고 이제 4, 5월 달에 이 주도주에 올라타야만이 또 그런 대로 시세를 재미를 볼 건데, 그렇지 못하고 또 뭐 한 분기 지나갔는데도 불구하고 깨졌다고 해가지고 물렸다고 해가지고 그 붙들고 계속 끙끙 앓고 있으면 아마도 상당히 괴롭고 소외되리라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르게 그야말로 가는 말에 그냥 올라타야만이 그런 대로 웃을 날이 좀 생기지. 어떤 놈들은 무슨 3년, 4년, 5년 보면 된다고 이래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개소리에 불과하다. 주식은 그야말로 아사리판인데 작년에 보셨지 않습니까? 한 해 내내 내리꽂는데 무슨 내년 몇 년이 어디 있어요? 몇 년이 어디 있어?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삼보 컴퓨터 같은 거 70만 원 같은 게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판국에 무슨 노름판에 뭐 3년 후에 5년 후에가 뭐 있어요? 미국장이 많이 올라간다고? 미국장도 역시 마찬가지 지금 부러지기 직전에 있는데 무슨 소리하고 있어요? 에코프로가 정초에 보니까 11만 원 돈 하던 게 45만 원 돈, 그렇게 한 단순 계산해서 한 300% 이상 날아갔죠. 여러분들도 더 가려고 봅니다. 에코프로 BM은 9만 원짜리가 23만 원 갔으니까 한 150% 정도 올라갔죠. 근데 에코프로 BM은 제가 보는 저 눈에는 거진 종점에 도달했다 이렇게 봅니다. 단기 종점에 도달했다. 에코프로는 갈 것이 좀 있다 이렇게 봅니다. 그 다음에 LNF는 18만 원짜리가 26만 원 왔는데 저번 주에 한 3일 동안 좀 올라가지고 한 45% 올랐는데 30 몇 프로밖에 못 올라갔었습니다. 이게 LNF는. 그렇기 때문에 그 키 맞추기 하기 위해서 이제 올라가는데 아마 모르긴 해도 다음 주부터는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BM을 제끼고 얘가 선두주자로 나설 확률이 농후해가 있습니다. 다 뭐 바보 아니다 보고 있으니까요. <clears throat> 얘도 돈 잘 벌이고 기술력 빵빵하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L&F를 집중적으로 봐야 되고 이걸 공략을 해야 됩니다. 아마 30만 원 이번에 넘어가리라 봅니다. 그렇게 세로닉스는 15,000원짜리가 31,000원 갔으니까 약 100% 정도 올라왔죠. 그러니까 세로닉스를 공략하지 말고 이제는 L&F를 공략하는 게 아마 좀 더 유리합니다. 그런 참조하시면 됩니다. 포스코 케미칼은 16만 7천원에서 한 26만원대 왔으니까 48%, 50% 미만 왔으니까 요거는 충분히 L&F가 뛰면은 또다시 따라갈 확률이 있습니다. 그거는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. 뭐 나노 신소재 이런 것도 한 상당히 70% 같고, 특히 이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 화학 이거는 뭐 삼성하고 엮였다 뭐하고 엮였다 하면서 이래가지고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. 100% 훨씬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많이 간 놈은 내버려 둬버리고, 그리고 그 폐배터리 그 성일 하이텍과 세비캠은 약 한 50%에서 70% 올라왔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야금야금 올라갈 겁니다. 그에 비해 가지고 대주전자 재료가 상당히 못 갔습니다. 이 소재주 중에서도 상당히 기술력이 뛰어나고, 근데 뭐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게 조금 소외돼가 있습니다. 올해 뭐 건청초에 한 8만 원짜리가 9만 원 와가 있으니까 한 20% 올라왔네요. 근데 충분히 안 간 놈이 어느 날 키 맞추기 하러 갈 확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머리를 맞대고 연구도 해보고 가능성을 한번 찾아보자는 얘기입니다. 저 혼자서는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. 오늘의 제목은 천보입니다. 천보. 자, 천보가 어떤 회사냐? 여러분들도 뭐 인터넷에 가서 아마 들은 게 상당히 많을 겁니다. F 전해질이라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. 근데 소재 중 한 축을 담당하고 있죠. 상당히 비싸고. 근데 중국 항해로 중국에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좀 안 좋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뭐 전기차도 주춤하고 있고. 그러다 보니까 또 그에 비해 가지고 이 천보가 2021년도부터 금년 초까지 정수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돈도 많이 들어갔고, 작년 4, 4분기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형편없었습니다. 그리고 올 1분기에 최고 안 좋습니다. 안 좋기 때문에 이게 빠진 겁니다. 그러니까 금년 초에 20만 원 넘게 하던 게 22만 원 지금 와 있으니까 얘가 금년 초에 20만 원 할 때 LNF 같은 건 11만 원이었고 에코프로비엠 9만 원 하던 놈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LNF 역시 마찬가지로 18만 원 했고 포스코케미칼 17만 원 하던 게 이게 얘가 지금 대장했습니다. 한 예로 한 3년 전에 제가 저기 가서 강원도 어디서 볼로 치고 있는데 그때 아니 요거에 상당히 좋다 좋다 그래가지고 조금 사두었었는데 그때 9만 원 10만 원 미만이었는데 아 너무 안 가고 딴 놈이 자꾸 하길래 열 받아가지고 한 반, 절반 팔았다. 그랬더니만 집에 와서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니까 급등해버려가지고 17만 원 18만 원 올라가 버리네. 상당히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. 천보에. 근데 천보 이거는 뭐 기술력도 좋고 그리고 올해는 실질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그동안 증설을 새만금에다가 대대적인 증설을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? 하고 공장을 크게 짓고 있는데 물량이 뭐 한 4만 7천 톤에서 올해 하반기 정도 접어들면 한 15만 톤으로 늘어나. 이 뭐 한 따따블 늘어나죠. 그러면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만큼 증설해가지고 물량을 파이를 키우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올해 보니까 얘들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. 음? 잠깐만 제가 한번 보고요. <clears throat> 어쨌든 올해가 작년보다는 약 한 50% 이상 영업이익을 넘겨 올립니다. 올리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참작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단타를 못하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가져가실 분들은 이 하반기를 가져갈 분들은 이 천보를 사가지고 또 여기서 좀 더 밀려가지고 20만 원 미만으로 내려온다면 정말 너무 좋은 거고, 그 사보하면은 아마 상당히 그 수익률이 발생하겠다. 작년에 한 3,300억 해군데 올해 한 4,700억, 5천억 정도 하고 영업이익이 한 5천억, 500억 정도 좀 넘게 했는데 올해 한 800억에서 한 1,000억 정도를 수익 낸다 하니까 상당히 그 가파르죠. 올해 하반기 되면 아마 이게 다시 하반기 안 가서 불이 붙으면은 똑같이 L&F라든지 포스코케미칼을 넘어갈 확률이 많습니다. 이 주가가요. 금방 이게 주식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뛴다 이러면 눈 깜빡 사이에 점프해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부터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고 내려오면은 야금야금 사모하시면 아마도 큰 재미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